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수능 보시는 3학년 선배님들, 수능 대박 나시길 기원할게요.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존경하는 3학년 선배님들의 수능을 환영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2022 세원고 졸업생 여러분들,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누구보다 빛날 선배님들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2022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 활짝 붙으세요.
잘했어! 화이팅!
지금까지 최선을 다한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선배님들 수능 응원합니다. 화이팅!
인천 세원고 3학년 선배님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꽃길만 걸으세요. 화이팅!
세원고 3학년 선배님들, 지금까지 공부하시느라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요. 꽃길만 걷자. 하나, 둘, 셋!
수능 대박 화이팅!
2022년 수능 화이팅 하세요. 원하시는 대학 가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선배님들, 이제까지 노력하신 만큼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대박하세요!
수능 위해 노력한 모든 시간들이 헛되지 않게.
네! 능력 최대로 발휘하실 수 있게. 네!
대학 가시는데 꽃길만 걷게.
아!
수받으며 수능장을 나올 그 순간까지
선배님들을 응원하겠습니다. 둘, 셋!
세원 아자아자 화이팅!
인천 세원고등학교 3학년 선배님들, 그동안 수능 준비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잘 찍고 술술 풀고 탑탑 같이 붙으세요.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선배님들 3년 동안 고생 너무너무 많으셨고 수능날까지 컨디션 조절 잘하세요. 하나, 둘, 수능 화이팅!
수능!
안녕하세요. 선배님들, 지난 3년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선배님들의 노력이 가장 빛을 볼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 2학년 6반이 진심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아자!
3학년 선배님들이 열심히 준비하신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노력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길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3학년 선배님들께서 바라시는 좋은 결과 있길 기도하겠습니다.
대학!
예! 재수!
사랑합니다. 제13대 학생회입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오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원하시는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학생회와 후배들이 선배님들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수능을 맞이해서 평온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실력을 10분 발휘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얘들아 안녕. 이거 영상 두 번째 찍는 거야. 앞에 막 울면서 찍었는데 뭔가 영상이 잘못돼서 다시 찍어야 된대. 그래서 다행히 지금 감정 정리도 좀 잘 되고 아까는 막 울면서 찍었는데 지금은 더 잘 선생님 마음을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아. 니네들이 2019년도에 입학했잖아. 그래서 선생님들하고 1학년, 2학년 보내고 이제 3학년이 되어서 드디어 수능을 보게 됐어. 내가 니네들 처음 올라왔을 때 이런 얘기 좀 했었던 것 같아. 야, 니네들 지금 중3 졸업하고 세원고에 입학했는데 눈 끔뻑끔뻑 몇 번 하면은 금방 고3 되고 금방 수능 보고 금방 졸업한다고 할 거다. 이런 얘기 나 좀 자주 했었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 나는 니네들과 함께한 2년 너무 행복하고 정말 니네들한테 너무 고마워. 너무 좋은 학생들이었고 너무 선생님을 행복하게 하는 애들이었어, 니네들이. 그런 측면에서 나는 니네들 때문에 정말 행복했다고 얘기 꼭 해주고 싶었어. 그리고 이제 수능을 보는데 선생님은 이제 이런 얘기는 해주고 싶어. 수능 잘 보라, 잘 봐라. 이런 얘기 해줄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잘 보는 친구도 있을 거고 못 보는 친구도 있을 거야.
내가 시험을 잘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어. 근데 못 봤다고 해서 그게 마냥 안 좋은 일이거나, 잘 봤다고 해서 그거 자체만으로 그게 뭐 되게 좋은 일이거나, 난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아. 시험을 잘 봤던, 못 봤던, 성적이 잘 나왔던, 기대했던 등급이 나오지 못했던지 간에 내게 일어난 모든 일들이 다 나에게 너무 좋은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처음에는 그게 좀 잘 안 될 수도 있어. 시험을 못 보면 너무 괴롭고 두렵고 막 후회스럽고 그럴 수 있어. 그런데 그런 생각은 잠시 접고 이런 일도 결국은 내가 좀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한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이게 오히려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는 나에게 너무 좋고 필요한 경험이었다고 생각이 드는 그런 삶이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내게 일어난 모든 일은 다 나에게 너무 좋은 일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기를 정말 좋아했으면 좋겠어. 다른 사람 좋아하는 것보다 먼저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좋아했으면 좋겠어. 니네들이 3년 동안 학교 생활하면서 지금으로서는 좀 결과가 두렵기도 하고 또 좀 아쉬운 점도 있고 학교 생활이 그러면서 막 자책도 하고 그런 자신이 좀 후회되기도 하고 한탄스럽기도 하고 그런 친구들 많을 거야. 뭐 아닌 친구도 있겠지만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좋아해 줬으면 좋겠어. 좋아하고 하지만 더 발전된 나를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거지. 그리고 그 노력하는 과정을 즐겼으면 좋겠어. 막 억지로 막 전전긍긍하면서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렇게 노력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발전해 나가는 과정 자체를 좀 즐기고 그러면서 자신의 그 인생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자기를 좋아하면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 수능을 앞두고 응원 영상인데 그냥 잘 될 거야 이런 얘기보다는 잘 되든 못 되든 여러분들은 충분히 나 자신에게 사랑받고 자신을 좋아해 줄 수 있는 그런 존재야. 선생님도 나도 부족한 거 많지. 그래도 나는 나를 되게 좋아하거든. 여러분들도 이런 인생의 큰 어떤 과제 앞에서도 좀 여유롭게 또 자기를 사랑하면서 이 어려운 과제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고, 얘들아, 화이팅! 화이팅! 니네들 때문에 선생님들은 너무 행복했어. 사랑해.